체르노빌 원자력 발전소 폭발 사고는 1986년 4월 26일 구소련 우크라이나 SSR에서 발생한 역사상 최악의 원자력 사고입니다. 이 사고는 체르노빌 원자력 발전소의 4호 원자로에서 일어났으며 대규모 방사성 물질이 대기 중으로 유출되면서 전 세계적으로 심각한 영향을 미쳤습니다. 사고의 주요 원인은 4호 원자로에서 진행된 안전 테스트 중 발생한 것입니다. 원자로의 비상냉각 시스템을 점검하기 위한 실험이었지만 실험 도중 여러 차례의 실수와 설계 결함으로 인해 원자로가 폭주 상태에 빠졌습니다. 원자로의 출력이 급격히 증가하며 고온의 증기가 발생했고 이어서 수소 폭발이 일어나 원자로 건물이 파괴되었습니다. 사고의 원인은 여러 가지 복합적인 요인에 의해 발생했습니다. 주요 원인으로는 원자로의 설계 결함, 운영 절차의 문제, 안전 규정의 미준수, 그리고 실험을 감독한 직원들의 경험 부족과 판단 실수를 들 수 있습니다. 특히 구소련의 비밀주의와 관료주의가 사고 발생 후 적절한 대응을 늦추는 데 일조했습니다. 폭발 이후 원자로에서 대규모 방사성 물질이 누출되었으며 이는 당시 구소련뿐만 아니라 유럽 전역에 방사능 낙진을 발생시켰습니다. 폭발 직후 현장에 있던 직원들과 초기 대응에 나선 소방관들 중 많은 이들이 높은 수준의 방사선에 노출되어 사망하거나 심각한 건강 문제를 겪었습니다. 사고 후 약 36시간이 지나서야 인근 도시 프리피아트 주민들에게 대피 명령이 내려졌으며 이 과정에서 약 10만 명 이상의 주민들이 강제 이주되었습니다. 이 지역은 이후 30km 이내의 반경이 체르노빌 금지구역으로 설정되어 현재까지도 인류의 출입이 제한되고 있습니다. 체르노빌 사고는 장기적으로 심각한 건강 문제를 야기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방사선 피폭으로 인해 암, 특히 갑상선암과 같은 질병에 걸렸습니다. 또한 체르노빌 지역 주변의 환경에도 큰 피해를 주었으며 수십 년이 지난 지금도 여전히 방사능 오염이 남아있습니다. 체르노빌 사고로 인한 사망자 수는 정확히 파악하기 어렵지만 직접적인 피해로 인한 즉각적인 사망자와 방사능에 장기적으로 노출된 사람들 중 수천 명이 다양한 원인으로 사망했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사고로 인한 심리적, 사회적 영향도 무시할 수 없으며 이주한 주민들의 삶은 큰 변화를 겪게 되었습니다. 사고 이후 소련 정부는 방사능 확산을 막기 위해 원자로를 콘크리트 구조물로 덮는 석관을 건설했습니다. 이후 국제적인 지원을 받아 새로운 안전시설인 새로운 안전지붕이 2016년에 완공되어 기존의 석관을 덮었습니다. 이 구조물은 방사성 물질의 추가적인 누출을 막고 원자로 내부의 잔여 방사성 물질을 제거하는 작업을 가능하게 했습니다. 체르노빌 발전소는 사고 이후에도 일부 원자로가 운영되었지만 2000년에 마지막 원자로가 폐쇄되면서 발전소의 운영은 완전히 중단되었습니다.
현재 체르노빌 지역은 여전히 고농도의 방사선 오염 지역으로 남아있으며 정화 작업은 수십 년 동안 계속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체르노빌 사고는 원자력 발전의 위험성을 국제사회에 경고하는 사건으로 이후 원자력 발전소의 안전 규정과 기술 개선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이 사건은 전 세계적으로 원자력 발전에 대한 인식을 변화시켰고 원자력 에너지의 사용에 대해 신중한 접근이 필요하다는 공감대를 형성하게 했습니다. 또한 구소련의 체제적 문제와 비밀주의에 대한 비판이 제기되었으며 이는 소련 해체의 원인 중 하나로도 작용했습니다. 체르노빌 사고는 오늘날에도 여전히 경각심을 불러일으키는 사례로 남아있으며 사고의 영향은 사고 발생 후 30년 이상이 지난 지금도 전 세계적으로 깊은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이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